네, 남자 중등부 삼 종 경기 우승자 이현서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오늘 여유로운 일 등이었습니다. 어떤 레이스였을까요?
어, 오늘 새벽하고 아침까지 몸이 너무 다운돼 있어가지고 어, 이번에는 일 등 못할 것 같다 생각했는데 그냥 일 등 하면은, 아, 못하면 안 된다는 마음가짐으로 뛰었는데 가볍게 일 등 한 것 같아요.
오늘 사실은 여유롭긴 했지만 두 번째 사격에서는 조금 주춤하는 모습도 보였었어요.
네. 네.
이때 마인드 컨트롤이 굉장히 중요했을 것 같은데 어떻게 극복했을까요?
어, 너, 너무 첫 번째 사격 좀 잘 쏴가지고 급해진 마음에 그런 것 같은데 다시 마음 잡고 쏘니까 잘 맞고 육상도 자, 잘 뛰어졌어요.
오늘 레이, 레이저런뿐만이 아니라 수영 성적도 굉장히 좋던데 어떤 훈련을 해왔을까요?
네. 솔직히 수영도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어, 한 이 분 안쪽으로만 나오자 해가지고 나온 것 같아요.
올해 굉장히 성적이 좋습니다. 스스로 생각했을 때 작년에 비해서 이건 정말 확실히 좋아졌다 하는 부분도 있을까요?
네. 일단 육상 폼 같은 거랑 사격도 많이 차분해지고 네, 그런 것 같아요.
그럼 마지막으로 아까 자기 이름 불러달라던 친구들 많았잖아요. 한 명씩 차분히 다 얘기해 줄까요?
네. 어, 일단 제 하나뿐인 동기 승우 옆에서 같이 훈련해주고 응원해주고 정말 고맙고, 그리고 저희 학교 후배 병찬이, 그리고 하람이, 그리고 또 나머지 동기 유리까지 정말 응원 많이 해줘서 고맙고, 또 제 라이벌이자 또 하나뿐인 친구인 태준이 정말 고맙고, 또 여기 영상 대회 나오지 않았지만 밖에서 응원해주는 그 김주원이라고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이현서 선수 만나봤습니다.